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병 추가 모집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입영이고요. 일 차입니다. 여러분, 이 일 차는요, 제가 편하게 보기 위해서 해놓은 거예요. 다음에 이 차 언제 나오냐고 물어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는데 유월 입영 나왔습니다. 현재 모집병에 접수 중이거나 일 차 합격된 사람 및 현역병 입영일이 결정된 사람, 그 입영일이 삼십 일 이내인 사람은 추가 모집에 지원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어떤 게 하나가 합격되어 있다 그러면 그거 취소하시고 하든지 아니면 접수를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징집병 같은 경우도 삼십 일 이상 남아야 이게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정은 이십사 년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십사 시부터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요 많지 않아요. 백육십이 명입니다. 아마 순식간에 빨리 사라질 것 같아요. 접수 방법은 병무청 홈페이지, 병무민원, 군지원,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추가 모집의 육군의 기술행정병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추가 모집에서 안내 및 이용 방법 필독하시고 지원하시겠습니까의 예를 클릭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모집 분야, 학력사항, 신체사항, 자격, 면허사항 확인, 입력, 지원 가능한 군사특기를 조회하시겠습니까의 예를 클릭해야 합니다. 지원 가능한 군사특기 및 모집 인원에서 보안 문자를 입력하고 희망하는 특기, 부대, 입영일자 옆에 지원하기를 클릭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기본 정보, 추가 항목, 미리 보기, 제출하기, 수험표 출력까지 진행해야 접수 처리 완료됩니다. 지원 자격은 자격 면허는 추가 모집 접수일 기준 소지해야 합니다. 발급 예정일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특기별 지원 자격 확인하는 방법, 병무청 홈페이지, 군지원 안내, 모집 안내 서비스, 안내 및 지원 절차, 육군 기술행정병, 군사특기 임무 및 설명, 특기 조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비대상은 병역 판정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입니다. 단은 이천오 년생은 이천이십사 년 병역 판정 검사를 받은 사람만 지원 가능합니다. 공육 년생 지원 불가합니다. 군사특기별 신체 제한 요건에 해당되는 사람, 예를 들어줬죠. 수송운용, 차량 운전병 같은 경우는 디스크 관절 이상이 있으면 안 됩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되는 사람입니다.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차량 운전 분야의 경우 도로교통법, 교통사고처리 특례법에 따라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입니다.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합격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지원 시 참고사항은 일부 특기의 경우 조기 마감될 수 있으며 마감 시 해당 공석은 조회되지 않습니다. 최종 접수 처리 완료 전 해당 공석 마감 시에도 접수 처리되지 않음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군사특기별 지원 가능한 신체 등급 및 신체 요건이 상이하여 신체 제한 사유가 있을 경우 지원 불가 또는 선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접수 완료 시 지방병무청에서 최종 확인 후 이른 시일 내에 지원한 일자, 부대, 특기로 입영 통지하며 입영 통지 후에는 단순 변심으로 연기 또는 취소가 불가합니다. 학사 일정 종료 후 입영 사유 포함입니다. 여러분들 학교 관련돼서 어, 도저히 못 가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입영부대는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부대이며 실제 군에서 복무할 부대는 무작위 전선분류를 통해 결정됩니다. 아래의 대상자, 병역법 제십사 조 삼 회에 따라 입영판정 검사를 받고 입영해야 합니다. 입영부대 특기, 지작사 서부, 삼 사단, 오 사단, 육 사단, 이십팔 사단, 오십일 사단, 오십오 사단, 수송 운영 차량 운전병입니다. 입영 기준 육 개월 이내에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입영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되고 이외 대상자에만 입영판정검사를 통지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제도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요, 여기에서 어, 신체검사를 받지 않고 가게 되면 귀가 조치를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전에 병무청에서 이렇게 공지를 해줄 때 가가지고 어떻게 한다? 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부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모집 계획 인원은 부대 수용 여건 등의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지방병무청 육군기술행정 담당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인원 딱 열 명 뽑는다 그래서 딱 열 명 뽑을까요? 아니란 얘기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 모집 인원을 보면 육군 훈련소가 백삼십사 명입니다. 지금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많이 안 나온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하죠?
미달이 안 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요즘 모집병 점수가 상당히 높고요. 그 다음에 미달 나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특기병을 보시고 나하고 잘 맞는 걸 어떻게 해야 한다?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원을 하면 여러분들 준비한 사람은 다 붙습니다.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데요. 추가 접수는 그거와 상관없이 어떻게 한다? 선착순으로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전공이나 이런 거에 연관이 있다. 그러면 추가 모집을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작사 서부부대 여기에도 지금 인원 이십팔 명이고요. 여기 수송운용 차량 운전으로 해서 인원 선발합니다. 밑에 내용은요, 제가 기존에 다 말씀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